뜯어볼게요. 아, 너무 이뻐. 너무 이뻐, 너무 이뻐. 아, 너무 이뻐. 제가 잠깐만 보여, 라인업 보여드릴게요. 와, 와, 너무 이뻐. 와, 너무 이뻐. 노아 너무 이뻐요. 노아. 자, 엽서. 아, 귀여워. 진짜 갖고 싶었어요. 카드 스티커. 저 별 진짜 갖고 싶었거든요. 아, 대망의 포카 뜯어볼게요. 저는 어, 제가 쳐놓은 게 있는데 너무 이뻐. 그리고 이거. <gasps> 여러분, 저 진짜 이거 너무 갖고 싶었거든요? <gasps> 또 나왔고요. 아! 단체는 이게 나왔습니다. 그리고 어! 예준이! 예준이 좋아요. 자, 이렇게.